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자, 마지막 minitest 3, 26에서 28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after reading, after 전치사 뒤 ing죠. 자, 읽은 후에 자, 피터의 에세이를 자, arguing하는 대상 앞에 나오는 에세이 설명해주고 있어요. 현재 분사, 능동, 성질. 우리가 본연의 성질일 때 능동 취급하죠. 자, 논쟁하는데 자, the wealthy, 부유한 사람들이 should donate, 기부. 자, 기부해야 된다고. resources는 원래 자원들. 그래서 자원들인데, 그래서 자원보다는 좀 어떤 자원이냐면 재원이 맞겠죠. 돈. 자, 재원을 to charitable, 자선적인 동기들로, 뭐 이유들로 자선적인 동기로 기부해야 된다고. 자, 골비는 썼어, 피터에게. 자, for advice, 충고를 위하여. 자, on은 여기서 또 about의 뜻이에요. 그의 career 하면 직업 선택에 대하여. 자, he는 골비죠. 자, 골비는 had just 대과거예요. 자, had 이전에 자, just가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무슨 용법이면 대과거 완료용법. 대박 완료용법, 대과거의 완료용법입니다. 자, 방금 끝냈는데 graduate school은 대학원을 끝냈고 그리고 was volunteering, 자원봉사 하는 중이었다. 자선단체를 위하여. 자, 그러나 자, he는 골비죠. 골비는 had realized 또 대과거예요. 자, 이전에 깨달았어. 자, he 골비가 자, could do more. 자, good은 선. 더 많은 선을 행할 수가 있다고. 만약에 자, 골비가 일한다면 은행을 위하여. 그리고 과거 자, 기부했다면은 더 많은 earning 소득들, 자, 소득, 도둑들, <laughs> 소득이죠. 소득들을 자, charity 자선단체. 자, 골비는 또한 mention했어. 자, possibility 가능성에 대하여. 자, 어떤 가능성 working 일하는데 World Bank를 위하여. 자, 그러나 자, dismiss는 여기서는 잊어버리다. 자, 잊어버렸는데 해고했다는 뜻이 무슨 그냥 생각을 안 했단 말이에요. 자, that 옵션은 뭐예요? 해석이 그 옵션이라고 하지 말고 은행에서 일하는 것. 자, 은행인데 World Bank죠. 여기서는 영어로 World Bank. 은행에서 일하는 것을. 자, because of 뒤에 good 들어갔죠. 자, 왜냐하면은 자, damage 손상 때문에. 자, he believed 그가 믿기에 the bank was doing 자, 은행이 하고 있는 자, to 누구에게죠. 자, the very 강조의 용법이에요. 바로 그 사람들. 자, 그 사람인데 he want to help 그가 돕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이런 은행 쓰레기 은행이란 말이죠. <laughs> 네, 피터는 보냈어 응답을. 자, suggesting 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피터가 지가 제안하면서 자, to him은 골비에게. 자, possibility인데 가능성인데 자, 어떤 가능성? of 또 being 되는 가능성. innovator는 혁신가.
되는 혁신가가 될 수 있는, 자, at World Bank에서. 자, 그리고 또 of 또 뒤에 두 번째 그래서 A 그다음 B 가능성인데 helping 도울 가능성을, 저 reform은 개혁, 개혁하는 가능성에 대해서. 그 다음 뒤에 나오는 it은 당연히 여기서는 World Bank겠죠. 그래서 World Bank를 개혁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he는 누구는 피터요. 피터는 까먹었어. 모든 그것에 대해서 뭐예요? 충고들 이라고 하면 들은 안 되고 친구들이 아니고 충고. 지가 골비에게 했던 충고를 다 까먹고 다 시간이 지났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순서 찾아볼게요. 자, 계산한 후에 이것을 우리가 계산한 숫자가 안 나왔어요. 넘길게요. 자, years later, 수년 후에 피터는 받았어. 이메일을 골비로부터. 좀 말이 돼요, 이거. 자, 그 다음 뒤 보겠습니다. 자, 피터는 이 버젯, 예산 안 나왔어요. 우리 예산이 나와야 되는데. 그다음 당연히 B로 가겠습니다. 아, C로 가겠습니다. 자, years later, 수년 후에 자, 피터는 받았어. an 모음 이메일을 from 골비로부터. 자, he는 골비는 아, 골비 아니네. 여기서는 피터라고 해야 되겠네요. 뒤에 골비 나오니까. 자, 피터는 읽었어. that 접속사고. 자, 골비가 had joined 대과거죠. 해석은 이전에 참여했다고 World Bank에. 자, 그리고 실제 주어는 누구예요? 여기서는 골비가 자, 일하고 있는 중이라고 with team, 팀과 함께. 자, 이 팀은 evaluate, 평가한다. 자, 평가하는데 cost effect는 가격 효율성. 가격 효율성 아니고 비용 효율성. 비용 효율성에 대해서. 자, of the bank's investment, 은행의 투자에. 자, in global health는 전 세계 건강에 있어서. 자, more specifically 하면 더 구체적으로. 자, he는 골비죠. 골비는 was managing 관리하는 중인데 section 구역을. 자, that은 이 구역은 자, recommended, recommended. 자, 하면은 충고했어. 자, 신고는 <laughs> 충고하는데 자, 투자를 자, in family planning은 가족 계획에 있어서. 자, as a result 결과죠. 자, of 뒤 명사, 자, recommendation. 자, 이러한 충고의 결과로서 자, his는 골비예요. 자, 골비의 섹션은 뭐 여기서는 부서 정도 되겠죠. 부서는 만들었어. 만드는 아니죠. 이렇게 보게 되겠네요. 자, 골비의 부서가 만드는 충고의 결과로서 자, 그 은행은 shift 바꿨는데 자, 이동시켰는데 대략 400 million을 자, from project로부터 그러니까 이동시켰단 말이고 자, that cost 자, 그것은 300달러인데 for each unwanted prevention. 그래서 from A to B 이렇게 썼네요. 자, 어떤 프로젝트 하면 첫 번째 A가 자, 하면은 원하지 않는 출생을 막는 300달러의 비용을 to 자, 프로젝트인데 that cost 50달러가 되는 the same outcome은 같은 결과물.
결과물을 얻어내는데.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몇 분의 6분의 1로 줄였단 말이죠. 지금 6분의 1 정도로 줄일 수 있는 프로젝트를 유치했어. 400만 달러를. 그런 뜻이에요, 지금. 자, 그 다음 순서는 어디로 갈까요? After calculating 이걸로 가는 게 맞겠네요. 자, after calculating this는 아까 400만 달러랑 이동된 거죠. 그러면은 계산 후에, 자, 피터는 읽었는데 the rest 나머지 이메일을. 자, 그 다음 골비는 mentioned 언급했다. 자, 그래서 G, he는 골비가 배웠다고. 자, at organization 조직. 자, 조직가 아니고 조직이죠. 자, 조직인데 like World Bank. 그러면 World Bank와 같이 큰 조직이겠죠. 큰 조직. 그래서 one은 일반 주어 한 사람. 자, 한 사람은 가지게 되는데 좋은 chance 기회를 of being 되어지는. 자, 어떤 데 뭐가 되어져? In a position 위치가 되어지는데 어떤 위치? To control의 앞에 나오는 포지션 수식해주는 또 형용사법이요. 자, 그러면 조절할 수가 있는데, 자, more money 더 많은 돈을. 자, than 또 일반 주어 사람이 could realistically 현실적으로. 자, hope 희망하는데 to earn 벌기보다. 자, by becoming by ing죠. wealthy 부유하게 됨으로써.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부유해져봤자 World Bank에서 일하는 만큼 큰 돈을 만지지 못한다. 자, 더욱이 자, he는 여기서는 졸지겠죠. 골비? <laughs> 자, G로 쓸게요. 골비는 자 말했어. 자, there was 단수. 자, less competition 경쟁. 자, 더 적은 경쟁이 있는데 자, for position 자리를 위한. 자, in such an institution. 자, 그러한 기관들의. 자, 기관들인데 than 어떤 there was high earning jobs. 하면 돈을 많이 버는 직업에 있는 것보다. 자, in private sector는 개인 영역에. 개인 영향제도 있어요. <laughs> 개인 영역에 있어서. 그러니까 개인 회사를 말해요. 자, 그래서 so도 일반주어 한 사람은 did not have to 뒤에 동사원형 have to be 될 필요가 없어. 자, exceptional는 뛰어나게. 자, talented 재능 있게 될 필요가 없거나 그다음 work 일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don't have to, didn't have to요. 자, 7 hours a week 일주일에 7시간을 뭐 매일 7시간이란 말이에요. 자, in order to 뒤에 동사원형 부사 목적이죠. 그럼 도달하기 위해서 특정한 레벨에. 자, at which는 전치사 which는 그냥 where 해석 들어가겠죠. 자, 그거에서 one 한 사람은 could make 돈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진정한 차이를. 자, 이렇게 뭐 일도 안 빡센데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일을 애가 하고 있어 자랑하는 거죠, 지금 골비가. 자, 여튼 자, 그다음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뒤는 좀 순서를 이렇게 좀 한 방에 가야 되겠네요.
자, 피터는 생각했다. 자, 이 예산의 이동이 보여줬다고. 자, 거기에는 big difference, 큰 차이가 있다고. In cost effectiveness 아까 나왔죠. 비용 효율성에 있어서. 자, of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인데 of improving, 개선시키는 방식이에요. 개선시키는 방식인데, 자, health, 건강인데 of people in developing country. developing은 개발하고 있는 중이니까 개발도상국들. 국들의. 자, 그 다음 so, 심지어 자, even fixed예요. 보면은 고정되어진, 한정되어진, 고정되어진 버젯, 예산이죠. 예산과 함께도 자, 더 나은 선택이 could 동사원형 만들 수가 있다고. 큰 difference, 큰 차이를. 자, he는 누구냐면 아까 피터죠. 피터에서 으이씨, 피터 P로 써야죠. 자, 피터니까 답 2 요거 되겠죠. 자, 피터는 계산했어. 자, that, 자, what 골비 section did까지 전체가 절이 주어가 됐습니다. 자, 무언가 명사 해석해야 돼요. 골비의 부서가 했던 것은 단수 was. 자, equivalent는 동등하다. 자, 동등한데 in number of. 자, 숫자인데 unwanted births. 원치 않은 죽음의 예방에 있어서. 자, 이러한 숫자는 to adding. to가 있어 전치사예요. 주의하세요. 왜냐하면 equivalent to 이렇게 봐줘야 돼요. 뭐뭐와 동일하다 뜻이에요. To adding 전치사 여기 주의. 띵띵. 자, 20억 달러에. 자, to 어디에? Bank's Family Planning Budget. 은행의 가족 계획의 예산에 있어서 20억 달러의 돈과 맞먹는다. 아까 6 곱하면 되겠죠. 맞죠? 원래 예산에. 자, 여튼 요래서 우리가 순서 문제는 A, C, D, B고 자, 대상이 틀린 하나는 아까 여기 5번이 얘였죠. 여기 피터였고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답 2번이네요. 자, 여튼 요렇게 해갖고 와, 정말 이거 힘들었습니다. 뭐 개인적인 푸념 같지만 이 책 한 권을 끝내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보기에는 쉬운데. <laughs> 여튼 부족한 수업이지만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